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세진중공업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세진중공업이 자 이렇게 계속 빠지고 있다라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이유도 지금 어, 세진중공업이 계속 빠지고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예상이 되어서 자 오늘 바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세진중공업 저는 자 이제 조만간 자 개미 싹 털고 반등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다음 반등에서는요, 자, 이제껏 올라왔던 이 상승폭보다 훨씬 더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예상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들 세진중공업으로 여러분들의 계좌수익 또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꼭 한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세진중공업 뿐만 아니라 우리가 HJ중공업 같이 와야 됩니다. 자, 조선 기자재쪽 함께 봐야 되는데, 자, 지금 H중공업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보시면요, 자, 투자 경고 종목 최근에 됐었죠. 그런데 이제는 지정 해제가 되고, 자, 이제 재지정 예고 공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재지정 예고 공시가 남아있을 경우에는요, 자, 계속해서 주가가 조금 자, 지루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재지정 여부를 따지는 게 언제까지냐면요. 최초 판단일이 9월 26일이고 하루씩 순연해서 10월 15일까지 판단해요. 10월 15일까지 판단했을 때이세 가지 사항 모두에 해당하면은 다음 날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가를 좀 제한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조선 기자재 쪽 같은 경우에는요, 좀 상승이요 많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보시면요, 자, 7천 원대에서 3만 3만 원대가 넘어갔는데 지금 한 거의 한4배 정도 오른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충분히 더갈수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우리 예전에 자, 조선 기자들 쪽 먼저 오르기 전에 이전에 하나 엔진도요, 얘도 만 원대에서 자 4만 원 넘어갔어요. 대박이죠, 여러분들. 하나 엔진이 시장에서 그렇게 주목을 받던 종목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이어졌다 라는 거죠 지금 하나엔진 뿐만 아니라 어, 세진중공업도 조정을 좀 이런 식으로 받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결국엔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더큰 폭의 상승이 이어졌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진중공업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개미 털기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 이 자리에서 자 오히려 땡큐 외치면서 자 저렴한 구간에서 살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왜냐면 저는 앞으로 세인중공업, 앞으로 계속해서 큰 폭의 상승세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저렴한 구간일 거다. 자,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제 하나 또 정말 좋은 매수 자리가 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자리 여러분들에게 또 한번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 정확하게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에 사야하고 얼마에 팔아야하는지 가격대까지 딱딱 짚어드리겠다라는 거죠. 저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여러분들께서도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다 나오는데요. 9월 초부터 계속해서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9월 초 언제인가요? 자이때쯤이죠 이때쯤 이때부터 계속해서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계속해서 수익 꾸준히 늘려가고 계시겠죠. 뿐만 아니라 어제도 이렇게 급락 나왔 때 이렇게 급락이 나아졌을 때 제가 이렇게 보도 자료까지 보여드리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이 비자 문제 때문에 자이 미국 투자 없던 일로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분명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총리께서 직접 발언하셨죠. 자 이번 비자 문제 해결될 때까지 미국 투자 없다 이 발언에 대해 이 설명 자료를 보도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네, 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며 한국 근로자들과 그 가족들이 미국 입국을 굉장히 꺼리는 상황임을 설명한 것이고 투자를 유보한다는 의미의 발언을 한 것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어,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그러니 지금 대미투자는 유효한 것이고 앞으로 조선 기자재 쪽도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앞으로도 이 세진중공업은 매수자리와 매도자리 에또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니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특히 세진중공업에 조거, 조금이라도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다른 건다 몰라도 여기 텔레그램 방은 꼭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실 거다라는 거예요. 보셨다시피 제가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딱딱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더 쉽고 빠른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다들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입장 방법도 전부 다 오픈해드릴 거예요. 건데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에 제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놨죠 010-837-5644번으로 저한테 세진 자 세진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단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입장하시고요 앞으로 세진중공업은 저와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위 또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도 적어놨다시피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해드리는 모든 정보들은요 100% 무료입니다 단돈 1원 한푼 받지 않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세요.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저한테는 다른 건다 필요 없습니다. 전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은 충분하니까요. 자, 우리 구독, 좋아요 꼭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세진중어 같은 경우에는 저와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또 폭발적으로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발전 가능한 방법, 간단하죠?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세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단타며 장투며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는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종목만 쏙쏙 골라주는 급등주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급등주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요, 단타뿐만이 아니라 상한가 따라잡기에도 유리한 조건을 갖춘 수식을 넣었기 때문에 이틀 만에 많게는 자, 무려 20% 정도의 수익도 기대를 해볼 만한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아직도 우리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요. 얼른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급등주 검색 시 무료로 받으시고, 앞으로 급등 종목으로 다들 수익 대박 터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검색 시기 어떤 검색 시기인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여기 보시면요. 자, 제가 보유 중인 여러 검색식 중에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검색식은 바로 여기 별표 3 개로 저장해 둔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일 단타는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을 고르기에도 매우 유리하게끔 수식을 넣어 놓은 검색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수 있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 검색식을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볼수 있었는지 잠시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동일지 차트라고 해서 이 매매내역을 언제 샀고 언제 팔았는지 이 매매내역 타점이 나와 있는 이 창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 건데 자 먼저 사이닉솔루션이라고 상장한 지 얼마 안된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상한가 따라잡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과정에 대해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이5분봉 기준으로 해서 당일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이러한 자리에서 당일에 큰 폭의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검색시계 뜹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사이니 솔루션처럼 당일에 상한가를 가는 종목을 상한가 가기 전에 미리 잡을 수 있었고 그리고 다음 날자이 당일 고점 최고점 부근에서 이 매도를 해서 결국에는 자 이틀 만에 이렇게 20%에 가까운 수익을 볼수 있었다. 자 요겁니다. 자 그러면 사이니 솔루션 이 종목만 이렇게 큰 수익 본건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또 다른 종목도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번에는 유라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수익을 볼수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 최근에 여기 33,700원 고점을 찍었었죠. 찍고 주르륵 내려왔었는데요. 제가 이 유라클이라는 종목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했었냐면은 바로 6월 5일 이렇게 최고가를 찍었던 날에 매수하고 당일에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좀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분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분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요. 보시면, 자, 이 당일 최고가를 찍고, 그리고 또이 전에 저항 구간을 넘어가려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기 시작할 때 유라클이 검색식에 떠서 매수를 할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때 매수를 하고 나서 눌림 이후에 볼파가 나오더니 당일에만 무려 15%가 넘는 이런 큰 수익을 볼수 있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천만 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이 급등주 검색식을 사용하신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당일에만 이렇게 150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100만원으로 투자를 하시더라도 당일에 15%면 얼마입니까? 무려 15만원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 그만큼 이 검색식 활용도가 매우 높고요. 제가 이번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급등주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단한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급등주 검색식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도 당일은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상따라고도 하죠. 상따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급등주 검색식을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오픈을 해 드릴 건데요. 방법 역시 동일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적어 놨습니다. 자, 전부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기 이 번호 010837-1-5644번. 여기로 저한테 검색. 검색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당일은 물론이고, 그 다음날도 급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러한 종목들만 골라주는 이런 정말 똑똑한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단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검색식 꼭 공유 받으시고, 요즘처럼 어려운 장, 여러분들 단타로도 꾸준히 수익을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다 말씀을 드렸죠 보셨다시피 저는 매매하면서 돈다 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 이런 한푼 받지 않습니다 그런 여러분들 편하게 공유 받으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 좋아요 꼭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검색 식 다들 꼭 공유 받으셔서 앞으로 단타로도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 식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 84 371-5644번. 저한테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반드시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하면서 이런 스타일 분들 계시죠? 나는 변동성이 큰 장세나 단타나 자, 그런 거다 관심 없다. 그냥 좋은 종목, 딱한 종목. 그러니까 몇개 묶여 두기만 하면 대박 수익을 안겨줄 그런 종목 딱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런 스타일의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다시 말해 장기 투자에 적합하신 분들이시죠 이러한 분들은 당일 등락률에 일일 비하지 않으시고 꾸준히 모아 가시면서 결국에는 3배에서 4배의 수익을 통째로 누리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올 하반기에도 3, 4배 버튼이 오를 종목을 또 귀똥차게 골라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이 대시세 종목이라고 해서 몇 개월 꾸준히 들고 가시면 은 세네 배 정도 오를 종목을 선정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올 하반기부터 모아가며 내년 상반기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 줄단한 종목을 엄선했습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신다면 정말 큰 아쉬움으로 남으실 거니까. 반드시 이 대시의 종목 공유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단번에 빨갛게 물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세 가지의 뚜렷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으로는 1년에 한두 종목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쉽게 눈에 띄지 않는 정말 귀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한번 상승 시작하면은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져요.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으로는 상승이 나오면 최소 3배 이상은 거뜬히 상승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작년에 제가 추천해드렸던 대시의 종목이 올 상반기에는 어땠는지 한번 보셔야겠죠. 자, 먼저 이수페타시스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보시면은 제가 작년에 12월 11일에 자, 이때부터 들어가셔야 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추천해드렸던 날짜부터 시작해가지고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졌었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 날짜 이후 무려 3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가져가신 분들 수익 정말 대박 터지고 계시겠죠. 매일매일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이런 대시세 종목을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이득이시다. 요겁니다. 자, 이스 패터시스만 들렸느냐 아닙니다. 보시면은 파마 리서치도 자, 작년 12월부터, 12월부터 무조건 들고 가시겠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천 날짜 이후부터, 자 20만원 짜리가 70만원을 넣으면서 무려 또 3배 이상의 수익을 안겨 드렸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번에는 현대로템도 좀 보여 드려야겠는데요. 현대로템 제가 11월 15일에 작년 11월 15일에 고점 절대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작년 최저가 43,650원을 찍고 그 이후부터 주구 장창 상승을 하더니 무려 225,500원까지 올랐었다. 3배에서 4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 자, 요겁니다. 자, 그만큼 정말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대시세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2025년 하반기부터 꾸준히 모아 가면은 아까 보셨던 파마리서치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현대로텐처럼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 줄 종목을 딱한 종목 엄선했는데요. 이번 종목 여러분들 꼭 가져가세요. 제가 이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오픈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 대시세 종목 공유 받으실 방법 역시 동일한데요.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적어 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 놓은 거 보이시죠? 다 같은 번호. 자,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 상단에 적어 놓은 전화번호 010-837-1-5644번으로 저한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요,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자 2025년 하반기부터 자, 쭉쭉 상승세가 이어질 이러한 대시 세 종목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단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공유 받으시고요. 자 앞으로 이 대시 세 종목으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자 꾸준히 늘려가셔서 내년부터는 여러분들 정말로 큰 부자 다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